나의 시에게 나태주. 한때 나를 살렸던 누군가의 시들처럼 나의 시여 지금 다른 사람에게로 가서 그 사람도 살려주기를 바란다. 안녕하세요. 글 읽는 밤의 진행을 맡은 심혜영입니다. 낭독 프로그램은 처음 진행하는 거라 많이 떨리고 긴장되는데요. 매주 토요일 밤을 통해 작가님들의 글을 낭독할 수 있게 되어 매우 설레고 긴장됩니다. 아이가 첫 발걸음을 떼듯 조금 조심스럽지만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은 시간이기에 더 설레고 용기가 생깁니다. 지금 이 순간 이 마음과 이 사랑이 감사합니다. 이 시간이 서로가 서로에게 위로가 되고 희망이 되고 사랑이 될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요. 언젠가는 낭독 프로그램을 기다리는 이가 생기고 낭독 프로그램 덕분에 다시 희망을 꿈꾸기 시작하고 삶의 용기가 생기기 시작했다는 말도 듣고 싶습니다. 글을 읽는 이로 부끄럽지 않게 저 역시 이 삶 안에서 저의 꿈을 이뤄가고 마음의 태도를 정갈하게 할 것입니다. 아직 모든 것이 처음이라 낯설고 실수도 많겠지만 한때 나를 살렸던 누군가의 글들처럼 그리여 지금 다른 누군가에게로 가서 그 사람도 살려주기를 바란다. 그 사람이 꿈꾸고 희망할 수 있기를 바란다. 무릎이 꺾이더라도 다시 일어나서 걷기를 바란다. 심혜영의 글 읽는 밤에 머물다 가세요.